안녕하세요, 윤또윤입니다. 제가 저번에 만든 젤리 만들기 있었거든요. 거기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이걸 좀 화면이 보시면 좀 안 좋은데 이거랑 여러 가지를 다 만들어봤어요. 아, 그리고 몇 개 많이 소량으로 한 소량 중, 정도로 예린양님께서 주셨거든요. 어, 화면이 안 좋네요. 네, 예린양님께서 주셨는데 화질 안 좋으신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주셨는데 여기 이, 이거 이거랑 예린 예린양님께서 되게 잘 만들어 주셨고요. 여기 접시에 있는 것은 제가 못 하나 남은 걸로 만든 수지 접시인데요. 보시면 되게 예쁜데 지금 여기 아, 아쿠아제, 아쿠아 젤리, 이게 풋사과 젤리, 이건 푸딩, 요거는 어 요거는 요거는 시청자님들이 댓글에 올려주셔서 무슨 푸딩인지를 맞춰보는 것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딸, 딸기 푸딩이고요. 요건 자두 푸딩. 아니, 자두 푸딩, 복숭아 푸딩으로 하겠습니다. 자, 구독 많이 해주시고 윤또윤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